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아라. 시 박진표, 낭송 조한직. 사랑하는 아들아, 마음의 눈으로 저 넓은 세상을 바라보아라. 모두가 살기 힘들다고 하는 이 세상에서 마음의 창문으로 들어오는 한 줌 햇살 품어안아 가슴 따뜻한 사람으로 우리 그리 살자꾸나. 때로는 하늘을 이불 삼고 우리 서 있는 이 땅 위에서 세상 아픈 것 보듬어 토닥여 더불어 살아가는 햇살 같은 따뜻한 사람이 되어라. 세상에 있는 모든 작은 생명 어여삐 여기며 텅 빈 가슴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 채워 힘들고 지친 이들 손 내밀어 토닥여 주어라. 축복받아 태어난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내리는 시련과 고통, 슬픔과 아픔 우산 받쳐주는 그 누군가에게 따뜻한 옷이 되고 기쁨이 되어라. 네 양심에 비굴하지 말며 가난한 이웃들 섬기는 마음으로 보듬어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함께 나누는 등불이 되어라. 살다 보면 지치고 힘들 때 있지만 세상은 따뜻한 것, 가슴으로 뜨겁게 느끼며 살아가는 것임을 명심하거라.
아, 사랑하는 아들아, 이 가슴 열어 다 보여줄 수 없지만 사랑은 확인받는 것이 아닌 서로 마음으로 느끼는 선물이란다. 사랑하는 아들아, 아빠 엄마라는 선물로 찾아와 준 네가 가슴 시리도록 고맙고 고맙구나. 가슴 활짝 열어 세상 모든 것 다 품을 수 있는 하늘이 되고 바다가 되어라. 행운이 아닌 행복으로 찾아와 준 내 새끼야. 사랑하고 사랑한다. 가슴 가득 가슴 깊이.